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엇을 먹을까요? 배도 출출한데 간식으로 고구마 맛탕 어떠세요? 저에겐 옛 추억이 담긴 고구마 맛탕 먹으러 같이 가보시죠. 오늘의 재료는 고구마 3개 끝! 먼저 고구마 껍질을 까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지난주에 칼에 다쳐서 그런지 칼질이 조심스럽네요. 여러분도 항상 칼질할 때 집중하세요. 고구마를 다 잘랐으면 볼에 담고 물을 부어주세요. 찬물을 붓고 5분 정도 놔두면 고구마 전분이 빠진대요. 5분이 지났으면 물을 버리고 접시에 담아주세요. 이때 키친타올로 물기를 꼭 닦아주세요. 다 닦았으면 이제 후라이팬에 구워야겠죠? 식용유를 적당히 넣고 고구마를 투하해주세요.
이웃과 나눠 먹으려고 양을 너무 많이 잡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타지 않기 위해 한 땀 한 땀 뒤집는 게 정성이 가득하답니다. <laughs> 뒤집는 게 마치 타코야키 만드는 거랑 비슷하지 않나요? 어려웠어요. 좁고 미끄러워서. 그래도 쉴 새 없이 손을 굴리니 노릇노릇 고구마는 잘 익어갑니다. 잘 익었나 확인하기 위해 젓가락으로 쑤신 뒤 맛을 봅니다. 어라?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데요? 그럼 여기서 요리를 마치지 않고 물을 4큰술 넣어주세요. 설탕 3큰술, 올리고당 4큰술을 넣어줄게요. 타지 않게 약불로 천천히 끓여줍니다. 거품이 다 일어나 녹으면 고구마를 넣습니다. 표면에 잘 묻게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. 오두방정 떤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. 잘 섞이라고 그런 겁니다. 수다를 떨다 보니 완성되었네요.
여러분, 어때요? 어렵지 않죠? 구울 때 정성 들여 뒤집는 것 빼고는 간단하네요. 그럼 이제 맛보러 같이 가 보시죠. 오늘은 추억의 고구마 맛탕을 만들어 봤습니다. 맛은 겉바속촉에 달달하니 괜찮은데요. 어렵지 않으니 여러분도 직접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시죠. 어릴 때 우리 어머니가 아닌 친구 어머니께서 해주신 추억의 고구마 맛탕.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.